나 지금 몇 킬이지? 오씨 구천구백 킬! 미쳤다. 백 킬 남았어요. 자, 백 킬만 채우면 드디어 모든 엔피씨를 얻고 모든 디지몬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빨리 백 층 가보자! 아, 잠깐만. 스킬 잘못 꼈네? 메탈 시드라몬 말고 라플레시몬 껴야 되는데. 상관없겠죠? 안 맞으면 그만이야. 아마게몬만 안 나와주면 될 거예요. 프레시오몬. 구십일 층, 구십이 층! 일로와 릴리몬. 찻! 찻! 구십칠 샤인그레이몬. 다행히도 아마게몬은 안 나왔어요. 구십팔, 구십구, 죽어! 백! 헤, 마지막은 마린 엔젤몬이 장식하는구만. 탓! 하지만 오 층 더 가면 보상이 있어서 오 층만 더 갈게요. 백오 컷! 디바이스. 크 뭐야? 만 십이 킬이 됐네? 수고했다 크랭쿠가몬. 네가 대체 몇 마리를 죽인 건지. 잠깐만, 이러면 서플리몬 나오나? 일단 좀 이따가 찾고, 내가 만 킬을 찍은 첫 번째 이유 루체몬부터 가볼까요? 얘 조건이 뭐였지 근데? 아, 삼만 육천밖에 안 되는구나. 그러면 만 오천만 채우면 되네요. 오, 개꿀. 미쳤다. 하나, 둘, 셋. 야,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루체몬 폴다운 모드 에볼루션. 각! <laughs> 드디어 드디어 완성됐다. 와, 씨. 루체몬 사탄 모드 디지몬 프론티어의 최종 보스로 나왔던 스사노몬한테 반갈죽 당한 루체몬의 최종 형태라고 해야 되나요? 암튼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 칠 대망의 칠 대 죄악이 대가리 위에 떠다니고, 근데 얘가 아마 루체몬 X상체보단 약하겠죠? 패시브를 볼까? 야, 초홍국체 지금 안 만든 거랑 만든 거랑 거의 오십 대 오십이죠. 세계 파괴, World Destruction. 활성화된 필드가 있다면 파괴하고, 그러면 이 디지몬은 가끔씩 랜덤한 장소에 서지 어택을 시전한다. 뭐지? 그러면 일단 리더 스킬을 필드 파괴하는 패시브니까 필드를 넣는 리더 스킬을 들고 가야겠죠. 자, 스킬 좀 볼까요? 안녕 라플레시몬. 자, 일단 Z. 아, 화염방사. X가 뭘 발사하네요. 아, 그리고 서지 어택 이거네. 랜덤한 장소에 막 불길이 치솟아 오르죠. 오, 히, 필살기. 우와! 야, 이게 들고 있는 게 게헤나거든요? 저기에 닿으면은 모든 공격이 무효화 사라지는데 저 게헤나에서 레이저빔이 나가네? 랄라. 근데 <laughs> 솔직히 얘 좋은 건가? 좋은 건가? 한번 여기서 좋은지 아닌지 테스트 좀. 일단 데미지 뭐 상성 둘 다 딸려도 맥댐은 떠요? 아, 근데 구린 것 같은데 이거? 또 서지 어택이 랜덤이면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패시브가 의미가 없잖아. 랜덤, 랜덤이라 맞추질 못해요. 야, 근데 데미지는 개세다. 오, 맞췄어. 이거 상성 두 개 딸리면 보통 맥댐 절대 안 뜨거든요? 이건 맥댐 그냥 뜨네? 심지어 지금 아이템도 안 끼고 친밀도도 안 채운 상태라 쿨 타임도 긴데, 저 서지 어택만 어떻게 잘 맞으면 좋다. 이거 다 맞고 한번 서지 어택으로 죽여볼까? 오호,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나쁘지 않은 정도지. 솔직히 만킬만큼의 노력이 <laughs> 성능이 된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야, 이거 만들 바에 씨 그냥 그랭쿠가몬 쓰지. 누가 이거 써. 아, 이거 이 게임 다 좋은데 밸런스가 약간 문제구만. 근데 이게 밸런스 맞추기가 힘들 거야. 이 디지몬의 강함은 논외고 진화 단계나 또 심지어 일반 디지몬의 속성 플러스 원소 속성까지 있기 때문에 되게 애매하긴 할 거예요. 슛! 오, 진짜 성능은 너무 애매하다. 자, 일단 만킬 채웠으니까 이 서플리몬이 나오나? 잠깐만, 모든 디지몬 얻어야 되는데 그럼 디지타몬이 필요하겠죠? 디지타몬은 디지몬을 한번 리본 시켜야 되거든요. 부활? 그러면 쓸모없는 넵, 넵튠몬 얘 좀 부활시키자. 이 구데기. 내가 알기로 가만히 냅두면은 지 알아서 죽, 죽는 걸로 알거든요? 냅둬보자. <laughs> 오, 피치몬 됐어. 내 넵튠몬이. 아, 베이비 땐 못 나왔지? 트레이닝. 맞다. 유년기 일 때, 유아기 때는 요 트레이닝으로 레벨업 해가지고 유년기가 돼야 나갈 수 있어요. 야, 이거 거의 한 달 만인데? 유년기 트레이닝? 레벨 이 진화. 오, 토코몬, 뿔몬. 얘 양옥몬인가? 신성형이니까 양옥몬이겠죠? 하지만 그냥
피치몬 진화. 둥실몬.
좋아, 이제 필드에 뭐 생겼겠지? 기다려라, 디지타몬 내가 간다. 어디 있을까? 시작의 마을에 있나? 아닌디? 조건이 이게 아닌가? 디지타몬, 디지몬 리본이 필요합니다. 리본 한 거 아니야? 리본 시 훈련량이 증가합니다. 리본 시 수명이 늘어납니다. 리본 시 리본 포인트를 다섯 개 더 줍니다. 리본 포인트? What is 리본 포인트? 왜 에이지 삼십육이냐? 원래 한 개 오십 살 아니야? 유년기 원래 작나? 코로모 오십 살 아닌데? 야, 수명이 오히려 작잖아. 아, 이런 그냥 이거 풀강화 돼 있는 애를 리본 시켜야 되나? 설마. 아씨, 그럼 이 중에 누굴 보내버려야 되나 이거? 후쿠몬? 아니야, 지드가루몬 보내주자. 얘 열 살이나 살았어. 얘가 제일 나이 많네. 이 포인트도 많아서 뭐 부활할 때 쌓이는 것도 많겠지? 그래도 아이템은 빼라. 내 첫 궁극체였던 우리 지드가루몬, 너 미안해. 다음에 보자. 안돼.
죽어버렸어. 미안하다. 어, 푸니몬이 됐어요. 어, 얘 처음 보는데 좀 귀엽네. 눈깔 크다. かわいい. 야, 화내지 마. 다시 궁극체까지 키워줄게. 아, 설마 이게 리본 포인트? 아, 내가 그 트레이닝 했던 게 그대로 남았네요. 일단 유년기 트레이닝. 일단 얘도 초궁극체로 만들어야 되거든. 얘 가루몬의 환생이니까 미라주 가오가몬으로 만들어줄게 내가. 버스트 모드까지 책임지고 키워주마. 그러면 가루몬 계열 돼야겠지? 뿔몬 그냥 되네요. 아, 뿌, 뿌띠메라몬도 있고.
푸니몬 진화.
야! 야, 뿔몬 진화가 이렇게 많았냐? <laughs> 오, 유년기부터 그냥 아주 팔팔해요. 이제 생겼나? 오! 오, 있다. 디지타몬. 아, 이게 그 리본 포인트가 필요하네. 당신의 디지몬에게서 다른 에너지가 나오는 게 느껴지는군. 리본 과정을 거친 디지몬만 얻을 수 있는 에너지. 어, 디지몬이 얼마나 많은 리본 보너스를 가지고 있는지 탐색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 나랑 싸우면서 이긴다면 말이지. 육십구. 잠깐만, 설마 이 뿔몬 아니면 디지타몬이 안 나오는 거 아니겠죠? 루, 루체몬 사탄 모드? 야, 얘 특공이 삼만이었네. 야, 이러니까 상성 딸려도 맥댐 뜨지. 삼만 땐 처음 보는데? 아! 야, 리본 한 거 진화시켜 가야 된다. 리본 포인트 없는 애로 오니까 안 뜨네, 디지타몬이. 이럴 수가. 파피몬 한번 우리 다시 강해져 볼까? 자, 파피몬 계열. 야, 성, 성장기가 레벨 사 때 됐었냐? 근데 바로 가오몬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가오몬이잖아. 이런데 메달 주기 좀 아깝지만 짐승형 알약 오십 개나 있기 때문에 그냥 줄게요.
뿔몬 진화.
가오몬! 야! 가오 뒤지게 잡죠. 친밀도 삼 이상 필요하고 가오가몬 되려면 쭉쭉 진화합시다. 일단 그냥 만렙 찍자 해도. 자, 만렙 찍어주고. 얘 수명이 왜 서른다섯 살이지? 이상하다. 강해진 만큼 더 짧아진 건가? 가능성 있어. 암튼 친밀도도 올려주고요. 됐겠지? 좋아. 빠르게 빠르게 궁극체까지 가보자고. 가오가몬! 사족보행 됐죠. 짐승형 오천백 이상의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 왜 하필 애매하게 오천백이냐? 하지만 짐승형 디지몬을 잡는다면? 오, 무슨 바람을 뱉어버리네요. 점프. 평타는? 어, 뒤에 리본으로 착 때리기. 저 오천백 채워줬고. 가오가몬 초진화! 야, 똑같이 가루몬 계열과 똑같이 완전체 땐 이족보행 되고 궁극체는 삼만 천오백. 지금 천칠백 있으니까 삼만만 주면 되죠. 그리고 친밀도 네 개 이상. 다른 것들은 뭐지? 음... 두푸트몬인가? 얘는 모르겠다. 백십 메탈. 자, 아무튼 미라주 가오가몬 합시다. 여섯 개 주고 친밀도형 조류 마구마구 먹어. 근데 이거 리본 포인트로 지금 요, 요 스탯이 플러스 백이십오 돼 있잖아요. 근데 원래 트레이닝 같은 거 하면 한 개가 한 오백인가 육백 정도 된단 말이지. 그 한 개 플러스 백이십오가 뚫린 건가? 그래서 최종 강해지는 게 더 높아졌나? 아무튼 친밀도 채워주고 이따 트레이닝 해봅시다. 미라주 가오가몬 에볼루션. 아하, 마오, 마하가오가몬 레볼루션이구나. 미라주 가오가몬. 야, 그리고 초궁극체 미라주 가오가몬 버스트 모드죠. 신성형 삼만 칠천오백, 짐승형 오만 오천. 존나게 필요하네 그냥. 일단 패시브 좀 볼까. 메가 여기 있겠죠? 여기 있다. 미라주 가오가몬 Moon Warrior. 밤에는 공격력, 특수공격력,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아씨, 밤에 세져? 아우, 워가로몬이랑 똑같네 울음소린. 아, 왜 밤에 세져? 나 지금 오후 세 시인데. 자, 일단 애들 좁혀면서 카드 수급 좀 하자. 평타. 오, 할킥인데 플러스로 칼까지 나가네요. 그리고 스킬. 오, 이런 이런 기술이 원래 있었나? 미라주 가오가몬 가슴팍에 지금 합체 로봇 마냥 늑대 대가리가 있거든요. 거기서 황제드라몬처럼 레이저를 발사하네요. 좋은데? 뭐 나쁘진 않은 성능. 일단 둘 다 원거리인 게 좋죠? 얘도 지드가로몬처럼 둘 다 원거리구나. 근데 이거 Z 쓸 때 약간 앞으로 가가지고 이게 조금 안 좋은 듯? 삼카 꺼내봐. 여기서 스킬 볼 수 있겠지? 안녕 볼트몬. 그렇지, 필살기. 아, 아 이거 본 적 있죠? 와, 거의 무슨 드래곤볼 마냥 블리치 마냥 왔다 갔다 하면서 쫀나게 패네요 그냥. 그러면 초궁극체, 어 바로 되네. 미라주 가오가몬 버스트 모드. 야! 달의 전사, 밤의 전사답게 무기로 끝엔 초승달, 앞에는 보름달이 달린 철퇴를 달고 있죠. 뿔도 생기고 색깔도 약간 변했어요. 야, 얘도 똑같이 밤에는 공격력, 특수공격력, 이동속도가 증가. 그러면 일단 밤으로 만들어보자. 저 미국으로 간다. 패시브 발동하겠죠 이러면? 저 사카 들고. 어, 어두워졌어. 안녕 프레시오몬. 이러면 어 방금 달이 올라갔죠. 리더 스킬에 가려서 안 보였는데 일단 Z. 어 두 번 패고요. 초승달, 보름달로 한 번씩. 그리고 X. 어 그냥 존내 세게 내려치기. 필살기. <laughs> 아, 뭐야? 아, 너무 촌스러운데? 뭐야 이거 너무 천박하잖아. 달빛 슉 올라가죠. 내려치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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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치고 필살기 빙빙 회오리. 아, 돌리는 모션이 너무 좀 그렇다 얜. 아니 로제몬 버스트 모드 롤링 발칸은 존나게 멋있었는데 얜 왜 이래. 그러면 리더 스킬 다 빼봐. 달빛 가리잖아. 자, 이제 디지타몬이랑 싸우러 갑시다. 너 일로와. 뭐야 어디 갔어? 어? 뭐지? 왜 없어졌지? 나 이거 설마 리본 포인트 사라진 거야 이러면? 아니 리본 포인트가 정확히 뭔데? 아닌가 설마 밤에, 밤에는 안 나오는 건가? 이런 젠장 없잖아! 아 뭐야!